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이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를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보도 위 무단 적치물로 인한 통행 불편사항을 챙기고 안전위해요소 집중 점검까지 연말연시를 맞아 각종 모임이나 술자리 같은 활동이 많아지면서 안전사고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요즘, 심야시간대 직접 순찰 활동도 벌였는데요. 김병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심야시간, 편안한 옷차림을 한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가장 먼저 찾은 곳은 거리가게. 상점이 하나둘 문을 닫고 사람의 발길이 끊긴 시장 구석구석을 돌아보며 안전위해 요소 등을 확인합니다. 이어 찾은 곳은 이문동의 주택가 골목입니다. 비좁고 복잡한 골목을 따라 주택이 늘어서 있습니다. 어두컴컴한 오르막길을 지나 주택가 이곳저곳을 돌아보며 좁은 길을 따라 이어지는 어두운 밤길, 안전에 취약한 부분은 없는지도 확인합니다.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이 동대문구청 직원들과 함께 심야 시간대 거리로 나섰습니다. 어둡고 좁은 골목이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안전을 살폈습니다. 제기동역에서 청량리 우체국까지 거리가게와 경동시장, 답십리 현대시장 등 전통시장, 장안동 먹자골목 일대 식품접객업소 등을 찾아 샅샅이 둘러봤습니다. 심야 시간대 보도 위, 무단 적치물 등 도시 미관을 해치고 통행 불편을 야기하는 안전위해 요소를 집중 점검했습니다. 지난 십일월에는 지역 내 일 인 가구 밀집률이 가장 높은 회기동 대학가를 중심으로 야간 순찰에 나선 바 있습니다. 순찰에서 지적된 불편사항은 개선 방향을 검토하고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담당 처리부서와 관련 기관에 적극 협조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씨엔비 뉴스 김병태입니다.